유명 방송인이자 비뇨기과 전문의 꽈추형 홍성우가 과거 동료 직원들에게 상습적으로 욕설과 폭행, 강제추행을 해 문제 제기가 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홍성우가 과거 근무했던 병원 소속 간호사 A씨는 홍성우로부터 폭언과 폭행 등을 당했고 그로 인해 죽고 싶은 심정이었다며 괴롭힘은 육 개월 동안 이뤄졌고 이 때문에 일에 대한 자괴감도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신고 내용에는 홍성우가 병원에서 근무하는 다수의 간호사들에게 폭언과 욕설을 하고 수술 도구를 던지는 등 폭행 등의 행위를 지속적으로 한 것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경 홍성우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접수되었고 그와 함께 일하는 다수의 간호사들이 지속적인 괴롭힘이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홍성우는 신고가 접수된 그달 권고사직 처리됐으며 이후 자신의 이름을 내건 병원을 개원했습니다. 홍성우에게 피해를 입은 파악된 직원 수는 다섯 명 이상입니다. 한 직원의 진술에 따르면 홍성우가 화풀이를 하면서 심한 욕설과 부모 욕을 했고 환자가 특정 지역 사람일 경우 막말을 하는 경우도 다수 목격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직원은 수술실 내 환자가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욕설을 했고 환자를 사람이 아닌 동물, 벌레 취급을 하는 등 감정적으로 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외에도 홍성우의 괴롭힘 행위로 인해 병원을 그만둔 직원도 존재한다는 것과 신체 접촉을 시도하는 등 강제추행 행위 또한 목격했다는 진술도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홍성우는 이전 직장과는 사이가 좋지 않게 나간 건 사실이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내가 유명해지니 트러블이 생겼는데 그 사람들이 나를 좋게 말하겠느냐. 문제가 있었던 이전 병원 직원 수십 명이 나를 따라왔는데 얘네들이 엑스엑스이라서 나를 따라왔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 꽈추형 홍성우 직장 내 괴롭힘 폭로 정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